<clears throat> 오늘은 데칼을 붙여보겠습니다. 바디는 원래 바디 도색하는 것도 찍어보려고 했는데 날이 너무 춥고 바디 도색하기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날씨 좀 따뜻한 날이 하루 있어서 그냥 집에 있는 도료로 후딱 투톤으로 이렇게 본넷은 검정, 나머지는 밝은 파랑색 있는 도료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칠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흰색으로 한번 마감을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오늘 스티커를 붙여볼 텐데 다행히 이 MST 바디 스티커가 보시는 것처럼 다 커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를 필요 없이 바로 떼서 붙이면 되고, 뭐 심하게 굴곡이 져 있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서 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엘이디 버킷을 장착을 할 건데, 어, 요거는 이제 엘이디용 스티커, 잠깐만요. 어? 아니네. 응. 전 그냥이고, 음, 요게 엘이디용 스티커네. 저거는 이제 엘이디 안 쓸 때 쓰는 스티커고, 예, 요게 이제 엘이디용 스티커. 그래서 오늘 요거를 붙여볼 겁니다. 일단 준비물은 요렇게 하고, 뭐 데칼 작업할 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핀셋, 이제 공기 같은 거 뺄 때 쓰는 요런 헤라인데, 뭐 딴 용도인데 그냥 적당히 쓸 수 있어서 이렇게. 그리고 넓은 면적에 공기가 이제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비눗물 하고 드라이기를 준비해서 이제 약간 썬팅이나 뭐 필름 작업할 때 이제 비눗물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 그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넓은 요런 창문 쪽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유리 한번 붙여볼 텐데, 사실 이거 그냥 붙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공기가 들어가게 되고 또 이제 공기가 부-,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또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음, 닦아주고 앞쪽에 비눗물, 비눗물을 적당히 발라주고, 그리고 앞유리 쪽 스티커를 이렇게 안 되냐? 음, 떼어주고 쪽에 비눗물을 충분하게 발라줍니다. 적당히 위치를 잡아서 적절한 위치, 잘못 붙여도 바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예, 좌우 잘 보고 음, 위치를 잡아주고 이후에 물기를 살짝 눌러서 기포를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엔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건조하면서 빼주면 잘 붙어요. 먼저 좀 밀어서 해서 안쪽에 많이 있는 비눗물을 일단 일 차적으로 밀어내 주시고, 위치가 음, 이쪽도 조금 이쪽으로 조금 왼쪽으로 쏠린 것 같아서 그 정도 뭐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공기가, 아, 공기도 없고 과하게 있는 그 비누 거품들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됐고, 이 상태에서 따뜻한 바람으로 말리면서 문질러주면 이제 마무리가 확실하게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공기방울은 하나도 없고 약간 뿌옇게 되는데, 이렇게 뿌옇게 된 부분은 하루 이틀 정도 자연 건조시켜주면 이건 좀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면적 이런 식으로 음, 지금 공기방울 같은 게 하나도 없죠. 이게 이렇게 안 하면 사실 굉장히 붙이기가 힘들어요. 이제 잘못 붙이면 띄다가 이제 데칼이 뭐 거의 다 망가진다고 봐야 되고, 뭐 적당히 위치시켜도 기포 뭐 서너 개는 충분히, 예, 이렇게 남게 되는데, 이렇게 바르면 지금 공기 방울이나 뭐 그런 것들은 안 보이죠. 약간 뿌옇게 된 부분은 건조가 되면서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런 넓은 데칼들, 창문 데칼들, 예, 마무리하면 되고, 자, 이제 나머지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이제 측면하고 후면에 있는 썬팅 효과를 내는 그런 스티커 굉장히 쉽게 붙일 수 있고, 뭐 요 정도 되는 것들도 위치 잘못 잡으면 좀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요 정도 되는 것들도 이렇게 이제 비눗물 이용해서 어, 작업을 해주고, 긴 것들도 아무래도 좀 잘못 잡으면 좀 삐뚤어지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되는 것들도 대부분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뭐 손잡이나 조그마한 이런 깜빡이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핀셋 이용해서 적당히 해주면 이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라이트, 라이트도 동일하게. 그리고 또 넓은 면적뿐만 아니고 굴곡이 져 있는 부분들, 특히나 이런 라이트 부분, 여기도 이제 동일하게, 동일하게 적용을, 팁을 적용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비눗물을 충분히 묻혀주고, 그리고 해당하는 스티커를 떼고, 스티커가 좀 타미야 제품보다 조금 두꺼워서 이게 이제 붙이거나 이러면은 좀 잘 접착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바디는 타미야가 사실 제일 좋고, 되게 안 떨어지네. 음. 이렇게 떼고 여기도 접착면에 미리 한번 발라주고, 적절하게 위치를 잡아주고, 음. 좀 까다롭네 은근히 이 부분이요. 굴곡이 좀 많이 져 있어서 이 정도 이제 위치를 적당히 시켜주고 살짝 문질러서 비누방울을 빼주고, 음. 이 라인이 이제 본넷 검정 부분이랑 좀 맞으면 더 깔끔해 보이겠죠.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좀 많이 떠있죠? 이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열을 가해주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면서 물기를 빼주시면서 밀착을 시켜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고 좀 울었네. 살짝 미스가 났는데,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한번 구석에 아직 밀착이 안 되고 이제 이렇게 비눗방울이 살짝 남아 있어요. 좀 이렇게 눌러주면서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면봉 같은 거 이용해서 구석구석 좀 눌러주면 이제 밀착도 되고 그 부분에 이제 남은 비눗방울도 빠져나가게 됩니다. 면봉이 없네?
음, 이런 식으로 끝에 부분을 한번 꾹 눌러주면 음, 지금 잘 굴곡대로 안착이 됐죠? 깔끔하게. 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바디의 퀄리티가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 뒤쪽 리어 브레이크 램프도 한번 똑같이. 브레이크 램프는 생각보다 많이 굴곡이 지진 않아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이쪽이냐. 이렇게 떼어주고 비눗물을 쭉 붙여주고, 그리고 적절하게 위치시켜주고, 음, 지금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이 바디의 라인하고 이렇게 쭉 맞춰서 위치를 시켜주면 되겠죠. 그리고 살짝 손으로 눌러서 비눗방울을, 아, 비눗물을 좀 밀어주고, 역시 드라이기 이용해서 바깥쪽으로. 지금 보면 굉장히 깔끔하게 안착이 됐죠. 이렇게. 사실 요 정도는 이 뒤에 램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려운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깔끔하고, 예, 굴곡에 맞춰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 전면 유리는 확실히 이 팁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바디를 한번 어, 스티커를 직접 작업을 해 보시면 아마 한 두 번, 세 번 정도만 연습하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퀄리티도 아마 대폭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바디를 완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